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어, 골프를 잘 치려면 어, 이해해야 하는 어, 척추 기울기 두 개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척추는 어, 골프 스윙을 잘 하는 데 있어서 중심입니다. 공을 강하게 잘 치기 위해서는 어, 스윙하는 동안에 척추를 정확하게 항상 어, 똑같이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윙을 잘 하려면 어드레스에서 어, 설정된 어, 두 개의 척추 각도를 어, 팔로스루 할 때까지 일정하게 유지해야만 합니다. 척추 각도는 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어드레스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굽히는, 어, 그러니까 상체를 앞쪽으로 숙이는 어, 어, 척추 각도가 있고, 그리고 이제 왼쪽 오른쪽 어깨를 어, 기울여서 오른쪽 어깨를 기울여서 오른쪽으로 기울이는 이제 오른쪽 척추 각도가 있습니다. 어, 보통 어, 영어로 얘기를 할 때 이제 앞쪽을 숙이는 것을 이제 어, 스파인 앵글이다 얘기를 하고, 옆으로 기울이는 것을 이제 틸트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드레스에서 고관절 소켓에서, 예, 고관절에서 공 쪽으로 앞쪽으로 척추를 구부리는 각도, 어, 그러니까 이제 앞쪽으로 상체를 어, 숙이는 각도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어드레스 했을 때 오른쪽으로 옆구리를 굽히는 각도, 어, 척추를 오른쪽으로 약간 어, 한시 방향으로 기울이는 어, 그 각도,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어, 척추의 그 전방 굽힘, 어, 앞으로 굽힌 어, 스파인 앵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척추를 앞쪽으로 적절한 각도로 잘 숙이기 위해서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먼저 그 엉덩이 소켓을, 어, 그러니까 어, 골반을 먼저 아부, 앞으로 이제 구부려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에, 무릎을 먼저 구부린다든가 아니면 무릎과 엉덩이를 어, 동시에 구부리면서 셋업을 하는 어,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엉덩이 소켓을 먼저 구부려야만 어, 척추를, 음, 척추를 곧바로 이렇게 똑바로 펼 수가 있습니다. 아, 많은 생각 어, 하지 않고 그냥 아무런 생각을 하, 없이 어, 고관절과 무릎을 동시에 앞쪽으로 구부리게 되면 어, 그러면 셋업을 어, 잘못하는 것입니다. 척추를 곧게 펴면 몸통을 정확하게 앞으로 이제 구부릴 수가 있어서 양손과 에, 엉덩이 끝 사이에 충분한 공간을 어, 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손과 에, 에, 몸통과의 그, 그 공간을 이제 충분히 둘 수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아, 그래서 어, 두 손뭉치가 에, 어깨 바로 밑에 에, 직선으로 떨어뜨리는 그런 자세의 에, 셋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손뭉치를 어깨 바로 밑에 위치시킬, 시킨, 어, 시킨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에, 한다는 것은 척추를 고, 어, 곧게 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손과 몸 사이에 충분한 공간이 만약에 없게 되면, 어, 척추를 곧바로 펴지 못해서, 어, 공간이 없게 되면, 어, 다운스윙을 할 때 바깥쪽으로 이제 클럽을 캐스팅을 해서 던져서 공을 깎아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 당겨서 슬라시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가슴 속으로, 가슴 아래쪽으로, 어, 턱을 떨어뜨리지 않아야 합니다. 반드시 턱을 좀, 어, 거만하도록, 어, 거만한 자세로 턱을 약간 위로 올려서 셋업을 해야만 합니다. 어드레스에서 턱 끝은 공 후반 한, 한 지점을 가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드레스 했을 때 이제 턱이 가리키는 방향은, 어, 공 약간 뒤쪽 한, 어, 한 지점, 어, 볼 라인, 타켓 라인의 한 지점을 가리킬 필요가 있다, 그런 말입니다. 만약에 그 지점을 가리키지 않고, 가리키지 않고 턱이 아래쪽으로 떨어져서 가슴을 가리키게 되면, 어, 그러면 척추의 그 위, 어, 위쪽 부분, 그러니까, 어, 고개 아래쪽에 있는 그 위쪽 부분이 예, 휘, 어, 똑바로 펴지지 않고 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턱을 숙여서, 어, 공 쪽으로 지나치게 몸을 숙이지, 예, 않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턱을 숙이면, 어, 가슴과 턱 사이에 공간이 없는 상태에서 왼쪽 어깨는 공을 향해 떨어지게 되고 또 오른쪽 어깨는 너무 뒤로, 어, 어, 들리게 돼서 어, 두 팔은 지나치게 가파르게 백스윙을 이제 해서, 어, 가파르게 이제 백스윙 탑에 이제 오르게 될 것입니다. 잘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지나치게 가파른 백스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 공을 칠 때는 뒷땅을 치지 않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어, 배치기를 합니다. 몸을 일으켜서 쳐서 공을 치게 됩니다. 어, 그러면, 어, 척추 각도를 곧게 이제 펴지기 때문에, 에, 일어서기 때문에 공을, 어, 잘 칠 수가 없습니다. 어, 머리도 들립니다. 아, 그래서 실수를 이제 하기가 쉽습니다. C자형으로 척추가 그 고양이 등처럼 이게 C자형으로 둥글게 하면, 어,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방법은, 예, 엉덩이 끝이, 그러니까 뒤쪽 끝이, 예, 양발 그 발꿈, 발꿈치, 어, 뒤쪽 라인보다는, 어, 더, 더, 뒤쪽에 오도록, 어, 셋업을 이제 해야만 합니다. 즉 엉덩이를 좀 그 삐쪽 더 뒤로 빼서, 어, 셋업을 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야만 이번에는, 어, 등 아래쪽에 그 자연스러운 곡선을, 어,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어, 척추의 측면 그 굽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척추의 전방 굽힘보다, 어, 중요한 것은, 어, 옆으로 이제 기울이는 그, 어, 옆 그, 어, 측면 굽힘입니다. 공을 강력하게 잘 치기 위해서는, 어, 임팩트 때 볼 뒤에서, 어, 턱을 붙잡고 치는 것이 이제 대단히 중요합니다. 체중을 공 뒤에 잘 붙잡고 치려면, 아, 임팩트 할 때 척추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머리와 체중 대부분을 공 뒤에 두고 턱을 공 뒤에 두고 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에서 척추를 스윙하는 동안에 오른쪽으로 약간 기울여서 셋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클럽 헤드를 정확한 그 슬랭, 스윙 플레인을 지켜서 이제 휘두를 수가 있습니다. 척추를 오른쪽으로 어느 정도로 기울여야 하는가는 어, 어, 별로 그 크게 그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어, 스탠스를 넓게 벌리면 이제 오른쪽이 많이 기울어지게 되고, 또 양발에게 체중을 어떻게 배분을 두느냐에 따라서 어, 오른쪽 어깨가 어, 많이 기울어지는가를 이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클럽이 짧아지면 어, 좁게 섭니다. 스탠스가 좁습니다. 그렇게 서기 때문에 에, 척추 기울기, 측면 기울기가 좀 어, 적게 이제 기울어질 것입니다. 어, 대신에 또 드라이버는 어, 양발을 많이 벌리고 또 오른발 쪽에 체중을 두고 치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많이 낮습니다. 아, 그렇게 해야만 좀 더 그 낮은 각도로 쓸어 올리듯이 이제 공을 쳐야, 어, 어, 칠 수가 있습니다. 이 쓸어 올린다는 표현은 어, 뚜껑을 벗겨내듯이 쳐 올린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숏 아이언은 가파르게 내려치고 또 앞으로 어, 위로 어, 훑어 올리듯이 쳐야 합니다. 아, 내려치고 앞으로 위로 어, 훑어 올리듯 쳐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이 말은 에, 걸레로 책상 위를 당, 어, 닦아내듯이 쳐라, 이제 그런 말입니다. 아, 쉽게 얘기를 하자면 어, 퍼올리지 말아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너무 많은 경우에 우리가 본능적으로 공을 퍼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scooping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손목을 일찍 에, 푸는 많은 어, 풀어서 치려고 하는 그런 어, 잘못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그 scooping, 그 퍼올리지 않으려고 하면 어, 가파르게 내려치고 앞으로 위로 훑어 올리듯이 쳐야 한다. 어, 걸레로 책상 위를 손바닥으로 걸레를 잡고 아래쪽으로 손바닥을 아래로 향해서 어, 닦아내듯이 쳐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숏 아이언은 어, 내려쳐라, 또 그렇게 자꾸 얘기를 하니까 어, 도끼, 도끼질을 하듯이 이 땅을 어, 이렇게 박아치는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하면 어, 너무 디봇을 두껍게 내, 내기 때문에 거리나 방향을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아래로 내려치고 어, 그리고 앞으로, 그 앞으로라는 얘기는 이제 왼쪽이라는 얘기겠습니다. 왼쪽으로 위로 훑어 올리듯이 어, 손바닥을 어, 책상을 어, 바닥을 향하도록 책상을 그 걸레를 닦듯이 이렇게 쳐야만 어, 숏아이언은 잘 칠 수 있다. 이제 그런 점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것을 잘 하기 위해서, 어, 위한 어, 좋은 방법은 어, 어드레스 때 체중 그 배분을 잘 해서 잘 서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원칙적으로 어, 클럽이 길어지면 어, 길어질수록 체중은 어드레스에서 어, 오른발 쪽에 체중을 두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하지만 어, 앞서 얘기했습니다. 체중 배분에 대해서 어, 특별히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신경을 쓰지 않더라도 척추를 적당히 오른쪽으로 기울이면 어, 체중은 저절로 배치가 잘 됩니다. 아, 이제 반대로 얘기를 하자면 어, 체중을 적절히 잘 배치만 하면 어, 척추 각도는 오른쪽으로 적당히 잘 어, 기울어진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어, 드라이버는 체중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오른발에 둡니다. 몸은 어, 임팩트 할 때 원래 이, 어, 위치로 돌아가서 올려치게 되어 어, 적당히 떠서 적당히 굴러가는 어, 그런 샷을 어, 칠 수가 있습니다. 즉 체중을 오른발에 두고 어드레스를 해서 잘 치게 되면 어, 적당히 떠서 알맞게 잘 굴러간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페어웨이 우드와 롱 아이언은 오른발에 체중의 육십 퍼센트를 두고 어, 어드레스를 합니다. 아, 그러면 어, 클럽이 약간 이제 길어졌기 때문에 어, 스윙이 좀 수평으로 옆으로 하거나 아, 약간 하강하는 앵글로 공을 치기가 쉽습니다. 어, 머리는 어드레스 때와 임팩트 때 모두 공 뒤에 있지만 어, 드라이버 칠 때만큼 뒤쪽에 어, 머리를 많이 두고 치지는 이제 않아야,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미들 아이언의 경우에는 척추가 오른쪽으로 약간만 기울어집니다. 오른발에 체중을 오십오 퍼센트만 두고 서, 어, 서는 것이 좋습니다. 어, 피칭과 샌드웨지는 척추를 많이 기울이지 말고 어, 양발의 체중을 고르게 분산시켜서 셋, 어, 셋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공을 아래로 내려치면서 어, 공을 치기가 쉽습니다. 공을 먼저 치고 나서 단지를 치고 어, 그런 다음에 어, 약간 어, 길고 얕은 그 디보트를 내는 것이 좋습니다. 어, 너무 내려 박아서 디보트를 깊게 내면 어, 앞서 얘기한 것처럼 예, 거리를 맞추기가 어렵고 또 방향 컨트롤도 쉽지 않습니다. 공을 띄웠다가 굴리는 이제 그린, 어, 근처에서 피치샷, 그러니까 적당히 띄웠다 이제 공을 굴려서 붙이는, 어, 그런 피치샷을 할 때는, 어, 칠십 퍼센트 정도를 왼발에 체중을 두고, 어, 척추를 목표 쪽으로 약간 왼쪽으로 기울여서 셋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머리와 그 흉골, 손, 어, 이, 이 전체적인 부분이 공보다 약간 앞서서 왼쪽에 있어서 하향 타격을, 어, 그래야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 공이 에, 그린에 떨어지는 즉시 그, 그 오래 구-, 많이 굴르지 않고 멈출 수가 있습니다. 백스핀을 많이 걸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그린 주변에서 많이 굴리는, 어, 처음부터 공을 많이 굴리는, 낮게 굴리는 칩샷을 할 때는, 어, 약간 가파르게 내려칠 필요가 있습니다. 공을 오른발 쪽에다 두고 체중의 약 팔십 퍼센트를, 그러니까 앞서, 어, 피치샷을 할 때 띄워서 굴리는 피치샷을 하는 것보다는 더 왼발 쪽에다 공을 두고 머리와 공이 공 앞에 오도록 척추를, 어, 왼쪽에 더, 어, 어, 두고 왼쪽으로 이제 구부려서 쳐야, 아, 서야만 합니다. 머리와 손이, 예, 공보다 훨씬 앞선, 어, 앞선, 앞서게 해서, 어, 주로 그 팔 위주로 스윙을 저 간단하게 하면, 예, 그러면 더 그 단단하게 잘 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두 개의 척추, 그러니까 스윙을 잘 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척추의 기울기, 앞으로 기울이는 이제 전방 기울기와 또 오른쪽으로 기울이는 이제 그, 어, 그 사이드 그 틸팅, 어, 그러니까 오른, 어, 측면 굽힘, 오른쪽으로 어, 척추를 굽힌 이 두 가지 그, 어, 척추 굽힘을 잘 해야만, 잘 이해를 해야만 어, 스윙을 잘 할 수 있다. 이제 그런 점을 한번 어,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스윙을 잘 하시는데 에, 도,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간단히 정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스윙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 척추가 중심이 되어야 하는데, 척추가 어, 앞쪽으로 굽히고 또 오른쪽으로 굽히는 이 두 가지 개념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척추를 이제 곧게 펴려고 하면, 어, 그리고 그래서 두네, 두 손의 위치가 어깨 바로 밑에 오도록 어, 척추를 곧게 이제 펴야만 합니다. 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할 때 턱끝이 예, 공 그 후방을 가리켜야 하지, 어, 턱끝이 이렇게 가슴 쪽을 가리키게 이제 하면 어, 척추 윗부분이 휘게 됩니다. 또 하나는 어, C자형으로 고양이 등처럼 이렇게 둥글게 셋업을 하지 이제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엉덩이 끝이 예, 발 뒤꿈치 라인보다는 더 뒤쪽에 두고 셋업을 하는 것입니다. 아, 쉽게 얘기를 하면 엉덩이를 삐쭉 더 뒤로 빼서 서라 그런 말입니다. 그래야만 에, 아래쪽 근, 어, 그 척추, 등 아래쪽 척추가 아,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 척추가 이제 오른쪽으로 얼마나 굽혀야 하는가 문제입니다. 어, 이 부분은 척추를 얼마나 굽힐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신경을 쓰지 않더라도 어, 체중을 왼발과 오른발 쪽에 어느 정도 적정하게 잘 배분하느냐에 따라서 어, 클럽 길이에 따라서 이제 그 체, 어, 체중 배분의 방식이 다릅니다만, 그 체중 배, 배분을 잘만 하면 어, 척추 기울기를 적당히 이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아, 클럽이 짧으면 이제 스탠스를 좁게 서고, 어, 클럽이 긴 드라이버는 이제 양발을 많이 벌리고 섭니다. 양발을 벌리면 그만큼 척추가 오른쪽이 많이 기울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채가 길면 길수록 오른발 쪽에 체중을 많이 두고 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드라이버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를 오른발에 두고 어, 세, 어, 체중을 두고 셋업을 할 필요가 있고, 또 페어웨이 우드나 롱 아이언은 어, 육십 퍼센트를 이제 오른발 쪽에다 두고 치는 것이 좋고, 또 미들 아이언은 어, 약 오십오 퍼센트만을 오른발에 두고 이제 치는 것이 좋습니다. 아, 피칭과 샌드웨지는 어, 고르게 그 체중을 분산시켜서 셋, 어, 셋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공을 띄웠다가 굴리는 피치샷을 할 때는 어, 칠십 퍼센트를 왼발에 두고 칠 필요가 있고, 어, 처음부터 공을 많이 굴려서 치려고 하면, 어, 칩샷을 하려고 하면, 어, 체중을 더 많이 왼발 쪽, 어, 팔십 퍼센트 정도를 왼발에 네, 두고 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에, 우리가 꼭, 어, 유념할 필요가 있는 것은 어, 우리가 그 숏아이언을 칠 때 어, 공을 어, 숏아이언을 내려쳐야 한다, 하향 타격을 해야 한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지나치게 그 도끼질을 하듯이 땅을 이렇게 내려 어, 박아치고 마는 어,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아이언은 어, 아래에서 앞으로, 어, 위로, 어, 아래로 공을 내려치고, 어, 그리고 공 앞쪽으로 클럽을 진행을 시켜서, 어, 그리고 그 위로 훑어 올리듯이, 예, 그러니까 책상을 그 물걸레로 닦듯이 아래쪽을 손바닥을 아래쪽으로 향해서 책상을 어, 물걸레로 닦듯이 공을 쳐야 아, 디봇을 이제 두껍게 내지 않고 어, 방향과 컨트롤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드라이버는 어, 얕은 각도로 쓸어 올리듯이 쳐야 하는데, 에, 쉽게 얘기를 하면 뚜껑을 벗겨내듯이 쳐 올려야 한다. 에, 그런 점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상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